기대할 만한 레이싱 게임 신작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바로 작년 칠월 티저가 공개됐고 올해 사월 새로운 트레일러가 공개된 테스트 드라이브 언리미티드 솔라 크라운입니다. TDU, 제겐 피티에스디 같은 게임인데요. 왜 그런진 영상 끝에서 말씀드려보고요. 아마 요즘 게이머분들은 테스트 드라이브가 무슨 게임인지 모르실 거예요. 잠깐 설명드리면 테스트 드라이브는 엠에스 도스 시절 천구백팔십칠 년 출시한 게임으로 니드 포 스피드와 함께 레이싱 게임의 원조집이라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오랜 역사를 갖고 있는 만큼 수많은 시리즈와 외전이 나온 게임이에요. 하지만 이천십일 년에 출시된 테스트 드라이브 언리미티드 투에서 쪽박을 찼고 이천십사 년 더 크루의 등장, 유통사인 아타리의 경영 악화, 개발사인 에덴 게임즈의 부도로 결국 이천십팔 년 다음에 만나자는 말을 끝으로 서비스 종료를 공지했습니다. 그렇게 역사로만 남게 될 줄 알았는데 더블유알씨의 개발사 나콘이 티디유를 인수하여 후속을 발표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테스트 드라이브 언리미티드 원, 투를 해본 사람으로서 또 티디유의 피티에스디를 갖고 있는 사람으로서 테스트 드라이브 언리미티드 솔라 크라운 트레일러를 바탕으로 기대할 만한 점과 불안해 보이는 점을 말씀드려보려 합니다. 먼저 영상 짧게 보고 이야기 드려볼게요. 먼저 기대할 만한 점부터 말씀드려볼게요. 첫 번째, 티디유의 특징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테스트 드라이브 언리미티드는 좋은 그래픽, 하와이와 이비자 섬을 배경으로 하는 넓은 맵, 그로 인한 on 오프로드 등의 다양한 지형, 여유롭고 자유로운 드라이빙 경험, 다양한 차량의 등장, 캐릭터 의상 및 성형 등의 커스터마이징, 차량 색상 커스터마이징, 자신의 집으로 플레이어를 초대하거나 같이 레이스를 하는 커뮤니티 시스템 등이 특징인데요. 트레일러를 보면 그 특징들을 어느 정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일단 다양한 차종이 등장할 것으로 보여요. 영상에 나오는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스포츠 에스브이알, 애스턴 마틴 디비일레븐, 부가티 시론, 포르쉐 구일팔 스파이더와 부가티, 애스턴 마틴, 페라리, 아우디, 람보르기니의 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등장인물의 고급스러운 옷과 액세서리, 카지노 게임을 통해 커스터마이징 시스템과 커뮤니티 시스템이 있을 것 같네요. 다만 아직 게임 플레이는 공개된 것이 없어서 그래픽과 맵의 구성을 확인할 수는 없지만 시리즈의 전통을 대부분 가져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부동산 구매, 쇼룸 발견 후 차량 구매, 폐차 수집, 레벨 시스템 등 전반적인 컨텐츠 모두요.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그 니드 포 스피드처럼 차량 외관을 극적으로 변화시키는 튜닝 시스템이 생기면 좋겠어요. 왜냐면 티디유는 차량 커스텀이 극적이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티디유는 차량 패치 같은 유저 패치가 활발했습니다. 뭐 이번 작에서 유저 패치를 장려시키는 것도 좋겠네요. 두 번째, 조작감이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티디유의 조작감은 정말 안 좋았어요. 조금만 엑셀을 밟아도 뒤가 확 돌아버리고 조그만 속도를 내서 코너에 들어가면 차가 너무 앞으로 밀리고 휠로 하든 키보드로 하든 불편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이렇게 부족한 조작감이 솔라 크라운에선 개선될 것으로 예상돼요. 왜냐면 티디유를 인수한 나콘은 더블유알씨의 개발사인데요. 이 WRC 시리즈는 실제 WRC 레이스 공식 게임입니다. 그래서 WRC e스포츠도 이 게임으로 진행해요. 즉 게임의 물리, 조작감 등 전반적인 완성도가 괜찮다는 이야기겠죠. 그래서 이 완성도를 티디유에서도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과연 TDU 솔라 크라운은 포르자 호라이즌에 가까워질지, 아니면 더 크루에 가까워질지, 아니면 독자적인 노선을 만들지 궁금하네요. 세 번째, 한국 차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레이싱 게임들은 한국 차량에 박한 편입니다. 최근에야 현대기아차가 기술력에 투자를 많이 해서 달리는 성향의 차량들을 내놓기 시작한 덕에 포르자 호라이즌에 기아 스팅어 차량이 등장했지만 그 외에 다른 게임들에선 한국 차를 찾아보기 어려워요. 그런데 티디유의 개발사 나콘의 게임이 더블유알씨에서 현대 아이투엔티 WRC 차량이 등장합니다. 이는 현대자동차가 더블유알씨에 참가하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한국 차가 등장한 이력이 있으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사실 예전 같으면 한국 차는 해외 레이싱 게임에 등장할 이유가 없었어요. 뭐 시티레이서 같은 게임은 한국 게임이니까 그렇다 쳐도요. 불과 십 년, 이십 년 전 북미에서 한국 차의 인식은 달리는 차가 아니라 그냥 싼 차였거든요. 요즘은 현대가 비엠더블유 고성능 라인인 비엠더블유 M의 개발 총괄이었던 알버트 비어만을 영입하고 람보르기니를 디자인한 루크 동커볼케를 영입하는 등 기술적인 측면, 디자인적인 측면 모두 많은 투자를 통해 좋아졌고 좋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북미에서도 인식이 상당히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봐도 이뻐요. 뭐 다만 기술적인 문제나 에이에스 문제 등 뭐 심각한 것들이 있지만 그거는 법으로 해결해야 할 문제일 터니 뭐 더 말씀드리진 않겠고요. 아무튼 예전과는 확실히 한국 차의 위상이 달라졌으니 게임에서 만나볼 가능성이 더 크지 않을까 싶네요. 네 번째, 스토리가 재밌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작의 이름인 솔라 크라운은 전작인 TDU 투 스토리상에 있는 레이스 대회 이름이에요. 그리고 영상에서 도박하는 장면이 나오죠. 이를 통해 레이스의 뒷이야기를 다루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통 뒷얘기가 더 재밌잖아요. 더럽고 치사하고 그런 것들. 게다가 시리즈 최초로 십팔 세 이용가 등급을 받았어요. 카지노의 영향일 수 있겠지만 전작은 카지노가 있었음에도 십이 세 이용가였거든요. 이번 작에선 과격하고 노골적인 표현이 나올 것 같아 기대됩니다. 레이싱 게임도 스토리가 재밌을 수 있다는 걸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이제 불안해 보이는 점을 말씀드려 볼게요. 먼저 스토리입니다. 방금 기대된다고 말씀드렸지만 사실 걱정이 더 많이 돼요. 배경인 카지노가 마음에 걸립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잘 알고 있는 게 하나 있죠. 한국에선 게임 속 도박을 규제한다는 것. 좋은 예시로 지티에이 파이브가 있습니다. 이 게임에선 타인에게 어떠한 피해를 입힐 수도 어떠한 난장판을 칠 수도 처음 보는 누나들과 건강을 위해 야밤에 조깅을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카지노에서 도박만큼은 할 수 없습니다. 한국 플레이어는 카지노 이용에 제한이 걸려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이번 솔라 크라운의 중심 내용이 도박과 관련된 것으로 보이는 데다가 십팔 세 이용가 등급을 받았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우려됩니다.
전작은 카지노가 디엘씨였고 십이 세 이용가인 영향으로 카지노 이용이 가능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이번 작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두 번째, 컨텐츠입니다. 티디유 투에선 할 수 있는 것들이 다양하긴 했어요. 차량 커스텀도 가능했고 플레이어를 초대할 수도 있었죠. 하지만 그 폭이 굉장히 좁았습니다. 차량 커스텀은 순정 휠 선택, 외장과 내장 색상을 바꾸는 정도였으니까요. 또한 레이스들이 재미가 없었어요. 끔찍한 조작감으로 인해 미션 클리어도 어렵고 난이도도 높은 편이라 실수 한 번이 치명적이었거든요. 사실 게임성 자체가 좋지 않았어요. 속도감도 부족했고 조작감 때문에 드라이빙이 엄청 재밌는 것도 아니었어요. 그리고 유아이 사용도 불편했고요. 별개로 서버도 안 좋았고 디엘씨도 엉망이었고 문제가 많았습니다. 이번 작은 컨텐츠의 깊이가 필요해 보입니다. 세 번째, 경쟁작입니다. 미 대륙을 바탕으로 풍경 보는 맛이 있는 더 크루, 훌륭한 그래픽과 조작감의 포르자 호라이즌이 있죠. 이 두 게임 모두 좋은 그래픽, 자유로운 드라이빙, 레이스를 다양한 차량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쟁쟁한 경쟁작들이 존재하는데 과연 티디유는 어떤 노선을 선택할지 궁금합니다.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짙은 시뮬레이터성을 바탕으로 자유로운 드라이빙을 선사해줬으면 좋겠어요. 사실적이어서 재미있고 자유로워서 힐링이 되는 그런 게임이 되었으면 합니다. 다른 레이싱 게임들을 살펴보면 더크루가 아케이드 성향, 포르자 호라이즌이 캐주얼에 가까운 시뮬레이터 성향이니 남은 한 자리 시뮬레이터에 가까운 성향을 갖추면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과연 구관이 명관이 될 수 있을까요? 두고 봐야겠습니다. 여담으로 티디유는 애스턴 마틴을 좋아하나봐요. TDU 원, TDU 투, TDU 솔라 크라운까지 트레일러에 애스턴 마틴이 나오네요. 그리고 전작엔 람보르기니가 없었는데 이번 작엔 나왔으면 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기대할 만한 신작 레이싱 게임 테스트 드라이브 언리미티드 솔라 크라운을 소개해드려봤습니다. 요즘은 확실한 매력이 있는 게임들이 성과가 좋은 만큼 티디유도 어중간하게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적인 감각으로 운전하는 맛과 넓은 맵을 돌아다니며 풍경을 즐기는 힐링을 선사해줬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제가 원하는 레이싱 게임의 모습이거든요. 잘 나와주길 바라봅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칠월 육일에 서든어택 투 오 주기에 티디유의 개발사 나콘에서 나콘 커넥트라는 행사를 열 예정인데 여기 트레일러에 나온 애스턴 마틴 디비일레븐이 있는 걸 미루어 보아 새로운 트레일러나 게임 플레이 영상이 공개되지 않을까 싶네요. 기대 반 걱정 반입니다. 여담으로 저는 티디유의 남다른 기억을 갖고 있어요. 위에서 피티에스디 같은 게임이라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열세 살 때 척추골절로 육 개월 동안 누워있던 적이 있었는데 누워서 했던 게임이 티디유 원이었어요. 그래서 이 게임만 보면 내 척추 골절시킨 친구놈도 기억나고 그 친구놈 부모가 배상 안 해주려고 발뺌한 것도 기억나고 때마침 보험도 해약해서 보험금도 못 받고 생돈 나간 것도 기억이 나고 그때부터 돈에 집착하고 열망했던 것도 기억이 나요. 열세 살짜리 아이가 돈의 중요성을 일찍 알게 된 중요한 계기였거든요. 또 허리가 부러져서 못 일어나니까 엄마 도움 받아서 컴퓨터 세팅한 것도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티디유를 보면 엄마한테 미안한 마음이 들어요. 그래도 이젠 게임으로 영상을 만드는 탓에 오히려 게임을 잘 안 하게 됐지만요. 그땐 왜 그렇게 게임에 집착했나 모르겠어요. 어, 오늘 영상 주제 잘못 선택했나 봅니다. 피티에스디 오네요. 아무튼 티디유는 이번에도 쪽박을 찰지 아니면 당당하게 경쟁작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지 지켜볼 만한 재밌는 일이 생겼네요. 추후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엑스박스 시리즈 X, S와 닌텐도 스위치 출시 예정인데 어떻게 나올까 궁금하네요.
여러분은 테스트 드라이브 언리미티드 솔라 크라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요. 그렇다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